특전사의 특수임무여단이라는 게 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이 특전사의 특수임무여단은 참수부대를 뜻합니다. 여기에서 지금 현재 이스라엘제 자폭 드론을 도입 중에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지금 북한이 자꾸 저거 쏘아 올려대고 미사일을 자꾸 쏘아대고 자극을 시키고 있기 때문에 이대로 볼 수만은 없다. 이제는 저자들하고는 도저히 안 되겠다. 이제 응전이고 아주 공세적으로 취하자. 이렇게 아마 작정을 한 것처럼 보입니다. 이 특전사는 무섭습니다. 킬러 드론으로 불리우는 이스라엘제 자폭 드론, 소위 자폭형 무인기입니다. 이게 올 들어 일명 참수작전 부대로 불리는 육군 특전사 특수임무여단에 도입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초기에 전력화 단계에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지금 긴급하게 지금 도입 중에 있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최근에 일본 자위대가 그 기지에 침묵의 암살자라고 소위 불려지는 미국제 무인 공격기 MQ-9 리퍼가 북중 견제용으로 배치된 것과 함께 북한 도발 억제 킬러 드론이 딱 서게 되면은 그 역할이 매우 중요해진다. 이렇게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북한이 지난 2일 날 6.25 전쟁 후에 처음으로 NLL 이남으로 미사일을 쏘는 등 도발 수위가 예년과 다르게 지금 이렇게 되고 있는 수위가 높아지는 이거에 대해 상황에 대해서 일정 수준 견제가 필요하다. 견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지적도 나오는 이 킬러 드론을 도입하자. 그리고 특수임무여단의 소위 참수작전을 본격적으로 참수작전 부대를 활성시킨다. 바로 이것이 상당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김정은은 속으로 떨고 있습니다. 정부 소식통은 오늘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스라엘제 자폭 드론 로템-L 이것이 올 들어 특전사 특수임무여단에 도입돼서 운용되기 시작을 이미 했다. 그러면서 내년부터는 본격 운용될 계획인 것으로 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로템 L은 이스라엘 국영 방산회사 IAI사 제품으로서 우리 특전사 특수임무여단이 자폭 드론을 본격 도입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훈련해서 운용을 하겠다는 것이 바로 의지의 표현입니다. 무슨 의지일까요? 단호히 응징하겠다는 바로 그것입니다.
이 <clears throat> 수류탄 두 발 위력으로 요인을 암살할 수 있는 소위 테러리스트를 암살하는 바로 그런 것입니다. 로템엘은 프로펠러가 4개 달린 quadcopter라고 그러죠. 헬리콥터가 아니고 quadcopter로 형태로 아주 작고 가벼워가지고 병사가 백팩 형태의 이 배낭에 딱 담아 메고 다닐 수 있습니다. 어디든지 단시간에 조립 착 해가지고 바로 날릴 수 있습니다. 중량은 5.8kg밖에 안 됩니다. 작전거리는 10km입니다. 10km. 20리를 달립니다. 비행시간은 최대 45분간 공중에 떠 있습니다. 탄두는 1.2kg, 수류탄 두 발 정도의 위력을 갖고 있고 위력이 크지는 않지만 요인이라든가 테러리스트를 암살하기에는 충분한 파괴력, 그걸 갖고 있죠. 크기와 소음이 작아서 유사시에는 북한군이나 김정은 노동당 총비서 등 북한 요인들의 경호원이 발견하기도 격추하기도 매우 어렵게 돼 있다는 겁니다. 목표물을 향해서 돌진하다가 임무가 취소되거나 잘못된 표적 사람으로 식별될 경우에는 공격을 멈추는 기능도 있습니다. 무인기 앞부분에는 탑재된 카메라로 병사가 표적을 식별해서 공격 지속 여부를 결정합니다. 차량, 선박 등에서도 발진이 가능합니다. 아주 무서운 드론입니다. IAEA가 요 최근에 공개한 영상에 따르면은 작은 창문을 통과해서 표적을 파괴하는 것은 물론이지만 리퍼 무인 공격기의 닌자 미사일처럼 고속주행 중인 고속으로 달리고 있는 이 차량 운전석에 정확히 충돌을 해서 운전자를 암살하는 그런 높은 정확도를 과시하고 있습니다. 목표물 1m 내의 정밀 타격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목표물 1m, 1m니까 상당히 넓죠. 이게 IAEA 측의 설명입니다. 방위사업청은 지난 2018년 3월 선행연구, 2019년 사업추진 기본전략 구매계획 수립, 2019년 20년 10월 시험평가 및 협상을 거쳐 IAEA사와 로템 L 도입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어 지난해 9월 12일, 9월에서 12월 사이에 공장 수락검사, 운용자 교육을 마친 뒤 지난 3월까지 국내 수락검사 등이 이루어졌습니다. 군 소식통은 특수임무여단은 유사시 북한 지역에 침투해서 김정은을 포함한 북한 수뇌부 제거 임무를 맡고 있습니다. 자폭 드론의 도입으로 유사시 김정은 등이 함부로 핵미사일 도발을 할 수 없도록 하는 억제력이 향상되는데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인들이 가장 공포에 몰아넣은 게 뭐겠습니까? 이란제 자폭 드론들입니다. 바로 뭐냐? 자폭 드론은 최근에 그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러시아에 의해서 사용됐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우크라이나인들을 완전히 공포의 도가니로 몰아넣은 게 바로 이 자폭 드론입니다. 지금 이 자폭 드론을 얘기하는 겁니다. 지난달 17일 러시아 이란제 자폭 드론 공격으로 우크라이나 수도 키이우에서 임신부를 포함해서 4명이 사망하고 19명이 부상하고 우크라이나를 공격한 이란제 자폭 드론은 샤헤드 136형과 소형 버전인 샤헤드 131로 알려졌습니다. 이것보다 위력이 강한 지금 드론을 지금 도입합니다. 킬러 드론입니다. 샤헤드 136은 최대 비행거리가 1000km 이상으로 50마력짜리 엔진을 달아서 최대 시속은 185km에 불과하지만 작고 저속으로 낮게 날아 레이더에 잘 포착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샤헤드 136은 대공포 등으로 격추할 수 있지만 수십 대가 한꺼번에 달려드는 벌떼 공격을 할 경우에는 대응이 사실적으로 어렵다는 겁니다. 실제로 17일 우크라이나 키이우 공격에서 수십 대의 샤헤드 136 드론이 동원됐고 결국 28대가 살아남아서 목표물에 자폭해서 피해를 입힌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우크라이나도 미국제 자폭 드론으로 러시아군 지금 정밀 타격하고 있습니다. 이 우크라이나군도 미국제 자폭 드론 스위치 블레이드 100대 이상을 제공받아가지고 러시아군 공격에 활용해 왔습니다. 스위치 블레이드는 미 에어로바이러먼트 제품으로서 대인 공격력과 대전차 타격용으로 나눠서 있습니다. 스위치 블레이드 300 모델의 무게는 2.5kg에 불과합니다. 박격포처럼 생긴 발사기에서 발사되는 겁니다. 한 대당 가격이 근데요 6,000달러입니다. 상당히 돈이 많이 들어가는 거죠. 예, 국내 방산업체들도 다양한 자폭 드론을 지금 개발 중에 있습니다. 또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을 알잖아요. 한다 하면은 만들어내고 또 한다 하면은 지금 이제 만들었지만 한 1, 2년 짧은 단거리에 그냥 최고의 모델을 만들어낸다는 그 훌륭한 두뇌들이 대한민국 건아들 아닙니까? 결국 북중 견제용으로 일본 자위대가 배치한 침묵의 암살자 리퍼 무인 공격기는 이 북중을 견제하기 위해서 있고, 또 대한민국은 지금 소위 킬러 드론을 띄워서 요인을 암살하는 소위 특수임무여단을 지금 운용하고 있습니다. 아마 활성이 곧 되리라고 생각됩니다.
한편 미 인도 태평양 사령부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미 공군 제319 원정 정찰 비행대가 일본 가고시마현 소재 가노야 항공자위대 기지에서 23일 재창설했다. 그리고 지휘관 취임식을 가졌다. 본격적인 임무에 착수했다. 이런 것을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이 비행대가 운영하는 항공기는 바로 킬러 드론입니다. 킬러 드론으로 유명한 MQ-9 리퍼입니다. 위성통신으로 조종하는 리퍼는 지난 2018년 테러 조직인 ISIS의 수장 아부 바크로 알 바그다디 암살했지 않습니까? 2020년은 이란 이슬람 혁명수비대의 거셈 솔레이마니 사령관 암살도 했습니다. 앞서 일본 언론들은 지난 5월 MQ-9 리퍼 8대와 기체 조작과 정비 인력 150에서 200명으로 구성된 부대를 가고시마현 자위대 기지에 배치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리퍼의 항속거리 등 성능을 감안할 때 중국은 물론 북한 감시, 견제용으로 일본 자위대 기지에 배치를 한 것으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미 제너럴 아토믹스가 개발한 리퍼는 최대 항속거리가 6,000km입니다. 헬파이어 대전차 미사일 8발 등 각종 무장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엄청난 겁니다. 광범위한 탐지 능력을 가진 첨단 센서, 24시간, 20시간 이상 장시간 채공 능력, 비행이 가능한 바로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어서 세계 최강의 무인 공격기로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자, 이게 한국 주변으로 다 몰리고 있습니다. 킬러 드론까지. 네. 윤 대통령이 응징하겠다고 그랬습니다. 소위 우리 국토를 훼손하는 경우 가만 놔두지 않겠다는 겁니다. 아니, 실제로 이번에 응징을 하는 데 있어서 3배를 응징했습니다. 예를 들면 북한에서 한 발을 일로 쏘았는데요. NLL 남쪽으로 공해상으로 쏘았는데 우리는 NLL 북쪽으로 공해상으로 해서 세 발을 대일 공격을 했습니다. 세 배를 공격을 했습니다. 한 대 맞으면 세 대 패주겠다는 겁니다. 예. 그것이 윤석열 대통령의 응징력입니다. 네. 문재인은 이걸 보고 가슴을 쓸어내릴 겁니다. 왜? 자기는 응징을 한 번도 말도 못 해봤으니까 말이죠. 대한민국 국민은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국가안보 의지를 환호하고 있습니다. 예.
문재인은 소위 삶은 소대가리 앙천대수한다 이렇게 하늘을 보고 삶은 소대가리가 웃고 있다 하고 이렇게 욕을 해도 아무 말도 못했던, 국민의 자존심이 완전히 구겨졌던 그 시대와는 지금 완전히 다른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헌법을 지키면서 체제를 지키고 국방력이 최강으로 지금 올라가 있고, 예. 그리고 이 어려운 민생 다 같이 국민과 함께 허리띠를 졸라매고 지금 위기를 지금 극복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좌파들은 탄핵이니 촛불이니 하고 별 야단을 다 하더라도 극좌파들의 길은 국민들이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촛불을 하면은 국민들이 횃불을 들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횃불은 수많은 촛불을 일거에 박살을 내버릴 수 있는 것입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소식을 함께 공유하겠습니다. 지금 잇따른 북한이 도발을 하고 있다. 바로 이것이 이유가 뭐냐? 민주노총이 말이죠. 한미연합 공중훈련 때문이다. 그러니까 한미공중훈련을 갖다가 그만둬라, 중지해라. 이거는 민노총은 어느 나라 국적의 노동자들입니까? 이게 노동자들입니까? 정치단체입니까? 이게 노동자입니까? 민주노총이요? 노동단체는 한국노총에는 없습니다. 지금. 민주노총은 정치단체입니다. 이게 친북 정치단체고 대한민국을 파괴하려는 그런 세력입니다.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를 파괴하려는 세력입니다. 한미연합 훈련을 중단하라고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이거를 그대로 놔둬서야 되겠습니까? 이제 대한민국 정부에서는 이러한 점, 소위 반국가적인 행태를 보이고 있는 점, 대한민국의 국가 안보를 파괴하려고 달려드는 그러한 소위 잔여 세력들에 대한 발본색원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북한이 분단 이후에 최초로 북방 한계선 NLL 이남으로 미사일을 쏘아 도발 수위를 높이는 것과 관련해서 민주노총이 북이 미사일 발사한 건 한미연합 공중훈련 때문이니까, 비질런트 스톰을 강행했기 때문이니까 그거 안 하면 되지 않냐. 이러다 정말 큰일 난다. 한미당국은 선제 타격 연합연습 비질런트 스톰 즉각 중단해라. 북도 이에 조응해서 현재의 긴장을 완화시켜야 한다. 제목 성명을 냈는데, 이 민주노총이 북한이 자기 나라 국가입니까? 자기 나라 모국입니까? 고향이 어딥니까? 민주노총.
민주노총은 얼마 전에 무슨 광복절 날인가 언젠가도 무슨 이 행사를 할 때 북한에서 누군가 와서 축사를, 사람은 오지 않고 대리 축사를 해가지고 대한민국이 지금 눈을 부릅뜨고 있습니다. 민주노총 촛불 들고 문재인 정권을 자기네들이 만들었다고 소리쳤던 바로 그래서 민주노총한테는 꼼짝 못하고 끌려다녔다는 전 정권, 그것을 우리는 뭐라고 칭해야 됩니까? 이 민주노총은 지금의 한반도 전쟁 위기 사태를 만든 장본인이 1차적으로 미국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완전히 북한의 적대 정책에 동조하고 있습니다. 이 윤석열 정권이라면서 또 윤석열 정권과 미국이 지금 북한의 적대 정책에 동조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주 이거는 반역적인 표현입니다. 반국가적인 표현입니다. 이 민주노총에 대해서 심각한 지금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거기 민주노총 위원장이 누굽니까? 그 친구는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예. 통진당 출신이라고 말이죠. <clears throat> 윤석열 정부 등장 이후에 실전을 방불케 하는 연합군사연습이 확대 강화됐고 대규모 한미연합공중훈련 비질런트 스톰을 강행했다. 북한의 미사일 대응 발사, 한국의 추가 대응이 되풀이되면서 긴장이 최고에 달했다. 그래서 한미연합훈련에 대한 대응으로 규정한 것이다. 그래서 지금 상황을 멈출 방법은 지금 한미연합 공중훈련을 중지해라 이겁니다. 이게 말이나 됩니까 이게? 이게 반역도당입니까? 이게 민주노총이 뭐 하는 데입니까? 예? 온 방송사 언론사를 다 장악하고 있고 말이죠. 이거 되겠습니까? 대통령은 비상대권을 발동해서 전부 다 이 정말 대한민국의 좀이 되고 제 대한민국을 파괴하는 세력들을 전부 체포하고 구속해야 됩니다. 지금 그러한 엄중한 이런 사정에서 단합을 해도 부족한데 이런 식으로 국가 파괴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니, 한미연합훈련을 중단하라고? 지금 하고 있는 비질런트 스톰을 하지 말라고? 이게 민주노총이 정신이 있는 겁니까? 이게 민주노총이 대한민국 민주노총입니까? 만약에 대한민국 민주노총이 아니라면은 이거는 적국이라면 우리가 그대로 둬서는 안 되죠.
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민주노총의 고질적인 친북 성향이 드러났습니다. 민주노총은 지난 8월 13일 광복 77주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8.15 자주평화 통일대회를 열고 한미동맹 해체를 선언했습니다. 연합훈련 중단, 이거 완전히 북한 뿌락치가 있다고 보아도 틀림이 없는 얘기 아닐까요? 틀렸습니까? 그 말을 틀렸습니까? 안 그러면 왜 북한 따라갑니까? 왜 북한 편을 듭니까? 왜 북한이 주장하는 것을 똑같이 주장합니까? 주장하는 이유가 뭡니까? 국가 파괴입니까? 한미동맹 해체와 연합훈련을 중단을 주장을 했다. 이건 벌써 반국가 아닙니까? 당시 집회에서는 민노총 인사가 북한 노동자 단체인 조선직업총동맹 연대사를 대독했습니다. 이게 뭡니까 이게? 에? 미국이 침략전쟁 연습을 광란적으로 벌이려 한다, 이런 내용을 발표를 했습니다. 대한민국 서울에서 말입니다. 에? 우리는 분연코 이 민주노총과 같은 이런 소위 적색단체들을 우리는 절대로 용납할 수가 없다는 것을 이 국가가 보여줘야 될 때가 이미 지났습니다. 왔습니다. 비상대권을 발동해야 됩니다. 그래서 비상대권이 있는 것입니다. 할 수 없는 마지노선까지 갈 때는 국가는 국가 존립을 위해서 헌법상 권한을 발동하는 법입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